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달배입니다. 아따, 오늘 일 마치고 오늘도 뭐 내일 주말이고 해서 우리 뭐 예, 형제들 모임이 있어갖고 진해 내려갑니다. 지금 가서 뭐 내일 내려가도 되는데 뭐 아침에 있으면 망하겠다 싶어가 일찍 나서가 내려갑니다. 일단은 학개마을로, 진해 학개마을로 가서 오늘 캠핑하고 내일 또 재밌게 놀아보겠습니다. 네, 가서 뵙겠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 구간입니다.
1시간 1시간 40분 걸렸나? 1시간 40분 만에 다 왔습니다. 야, 근데 밤에 오니까 이 슈퍼가 없어갖고 이 미끼를 못 사가 왔는데, 제발 제발 여기가 명당 자리인데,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경로를 재탐색했습니다.
아, 슈퍼 한 군데 있었으면 좋겠는데, 아, 슈퍼가 없는 군데요. 여기가 차박이 성지인데 슈퍼는 없습니다. 아니, 왜 가죽이 앉자 우리는? 응? 여기야.
응. 아, 물이 없어.
대문이 어디고 이쪽이지? 아이고, 우리 자리는 있네. 그래도 늦게 왔는데
잠시 후 왼쪽 도로입니다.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자리는 있습니다. 소리가 좀 덜 났으면 좋겠다. 소리가 밤 살살 밖에 왜 이러노?
아니, 저 소리 없애는 방법 없나?
그치. 됐지?
음.
와, 사진에서 보던 목적지는 맞는데, 와, 지금 밤이었어. 잘 안 보이네요. 아, 우리 자리가 여기 딱 있어갖고 너무 좋긴 한데, 아, 여기 마트가 없어갖고 물도 못 사고 미끼도 못 샀는데, 오늘 마신 물은 되는데, 뭐 어쨌든 오늘 시간도 늦었고 이래 하룻밤 보내고 있습니다. 아침에 비가 억수라가 빗소리를 깨버렸습니다. 그리고 아까 그 자리는 괜찮았는데 비바람이 불어갖고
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아, 일로 바람 안 부는 쪽으로 옮긴다고 지금 이동 중입니다. 오늘 비온 전국적으로 비 많이 온다 했는데,
전방에 미끄러운 도로입니다.
아, 새벽부터 비가 내리기 시작하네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다음 장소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한 바퀴 돌았는데 뒤쪽에 와버렸네. 오늘 빠져나가지 모르겠네. 아, 칼치 낚시 갔다 오시네. 와, 사람 좀 잡았습니까?
아예 안 돼.
안 돼요.
완전 항해.
아직 이른강? 아직 이른강?
안 땡기지도 안 하고.
아,
그냥 막 그대로 쳐박아 안 나나.
어,
그럼 손 계속. 거기가 안 되면 땡기줘야 돼.
거기다 아니면은 수시를 바꿔줘야지.
아, 그런 게
와, 나도 이거 조만간에 칼치 낚시 와야 되는데. 이거 공치면 억울한데? 비싼 돈 내고.
이번에 그게
한 콜라 무조건 만 콜라가 가야 되지.
앞으로 안 해도 그냥 물 정도는 잡아가야 되는데 완전 항이라.
야, 야, 아직까지
대전에 앵기 안 돼.
수어야 맞나? 아따, 포구 참 이쁩니다. 아침에 비가 따라갖고, 아, 자리를 이동했는데, 저 포구는 여기 오니까 비가 똑같죠. 아직까지 칼치 낚시도 약간 이른 것 같습니다. 거의 뭐 못 잡았다 하는 거 뭐.
노란 손 남다 이거.
저 어르신은 꽝 쳤다는데, 저 어르신은 못 잡으셨던데.
예? 아, 꽝이에요.
아, 저 많이 잡으시는가 보네. 되게 무거운 거 보니까.
방송하는 거고 다 꽝이에요.
아, 다 꽝입니까? 아직 이른가? 전체적으로 조항이 안 나오는 것 같. 아, 고생들 하신 이 낚시가 생각보다 힘들거든. 정말 힘들거든.
유스타호 저거 타면은 밤새 이제야 돌아왔거든요. 지금 아침 7시인데. 아, 다 그래. 칼치낚시 나무 맡기라가 열어볼 수도 없고. 아, 아침 되니까 간조네요, 간조. 물이 싹 빠져나가 버네. 이어서 만주 되면 2m 이상 올라오는데 남해만 돼도 물이 빠지고 들어오고가 좀 심하네요. 저기 거가대교 보이고, 요 앞에 저 탑 있는 게 저기 진해 해양공원입니다. 요 앞에 배 있는 데가 STX 조선소입니다. 이거는 뭐 카페인동 뭔동. 아따, 아침에 보니까 공기도 좋고 좋네요. 여기는 진해 해양공원입니다. 야, 여기 밑에 물이 지금 덜물이 시작됐거든요. 와, 전라도 울돌목처럼 물살이 상당히 세네요. 저기 짚라인을 타면 저 반대편 저 끝에 저 섬까지 연결되어 있네요. 와, 저거 진짜 한번 타볼만 하네. 오다가 비가 안 오면 저 걸어서 공원 한 바퀴 돌아보겠습니다. 아, 다 경치는 좋습니다. 아, 이거 아침에 비가 이렇게 부슬부슬 오니 좀 고즈넉하게 좋네요. 아, 이 앞에 낚시하고 싶어 죽겠는데 이 동네도 할매가 미끼를 안 갖다 놨네. 미끼를 안 갖다 놨어.
아이고, 해양공원에서 좀 놀다가 일단 용원으로 갑니다.
약 500m 전방에 시속 70km 구간입니다.
용원으로 가갖고 예, 우리 강아지들이 이번에 오줌을 싸불어가 셀프 빨래방 가갖고 지금 빨래 돌려놓고 다시 오든지 안 그러면 용원에서 괜찮은 차박 있으면 여기서 하려고요. 가고 있습니다. 개가 오줌을 싸고 요 셀프 빨래방
걔 좋아하는 사람, 걔 좋아하는
빨래하러 왔어요.
그래 하지. 아니 막 저러 가요.
버떡 말라가
사진 찍혀야 된다.
버떡 말라가 그래 가겠습니다. 직방 왕직방 배고파 왕직방 하나 먹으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수도 마을에 왔어요. 그 해양공원 그거 좋았는데 그거 하려 그러다가 수도 마을로 왔네. 아따 뭐 스타리아 타고 왔구나. 여기서 낚시도 하고 1박 하려고. 이제 동생 오늘 동생들 이제 우리 모임 형제들 모임 있거든요. 한 대로 다 타고 왔네. 여기서 왔어. 와, 승보 오랜만인데 경치가 뭐 그리 좋진 않고. 왔나? 아야, 영화 갔다 영화.
나는 안 찍어도 되는데. 초상권 침해.
어?
초상권 침해. 나는.
아, 흔들린다 이거.
토마토도 지금 연막창 때문에 손님 반좀 날라갔다니까.
와, 또, 지네, 또, 또 왔어요.
진짜 호불호 갈리는데.
조이고 있지. 이 집이 가성비 끝나버려가.
별말 없어.
여 하면 세 번째 왔어요, 세 번째. 와, 근데 뭐, 맛이 있으니까, 예, 쏘게 되네요.
그래가 어제 왠 줄 아나? 연막창 화원장 가니까 대기해야 돼.
맛있게 먹겠습니다.
자, 됐다.
해물라면, 해물라면. 와, 라면에 해물이 마요. 아, 좋네요. 잘 나옵니다.
아, 맞다.
와, 이거 완전히 색다르네, 확실히.
아이고, 형님요. 아이스크림 타고 내려가자.
다 녹아요. 다 빨리 먹어야 돼.
아, 먹어라, 먹어.
그래서 하나 드려야 된다.
아이스크림 먼저 빨리 먹어.
라면 더 물어.
그래서 하나 드려야
타고 내려, 타고 내려.
홍범양이도 없고.
못 먹겠네. 못 먹겠다.
아, 이거 먹어야 되는데, 이거.
니 한
아깝잖아.
어, 나 이거
그거 번하라.
이게 있잖아.
농다니까. 이거 번하라.
아, 이거 술안주 되겠지?
아, 이거 뭐
그래.
여기 너, 여기 그거 올려놔.
저기 있네.
술이 깹니다, 이거 먹으면.
아깝잖아.
이거 먹으면 술이 깨요.
빼놔.
이거 해가지고.
어, 막 녹아내리네, 이거.
그러니까.
아빠, 어?
접시 위에, 접시 위에, 접시 위에.
밥 있다. 있어봐라.
왜? 아까 밥 안 먹었나, 우리?
자, 밥하고 이거하고 그냥
밥 먹지.
아, 우리 라면만 먹었나?
먹는 거야?
아, 해물라면 먹었구나.
김치는 필요 없고.
예.
밥만 데워줄게, 그냥.
밥이 갑니다.
있어요? 아, 그래요.
햇반하고 다 있어.
아, 햇반.
해물라면 안 먹더만.
그냥 밥도 있고 다 있어.
아, 그래, 그래. 그래, 그래. 니 햇반 하면 물어. 그것도 없어. 그 빼보라 그래.
라면 맨날 먹으니까 라면 안 넘어가요.
왜냐면 이게 흘러서 안 된다.
그 아들, 그 해물라면 안 좋아하더라.
일주일에 라면 5번 먹어.
그건 말로 라면 시켰노?
집에 밥 안 주나?
아, 그래서 라면을 먹어.
밥도 주지.
근데 원래 그 해물라면 한 그릇 볶음이거든.
우리 볶음밥 나도 서너 번은 라면 먹거든.
둘 다 같다니까.
비빔면도 먹고.
애들은 밤에 뭐 먹잖아.
라면 간식이지.
그러니까 그 집에서 매번 라면 먹고 그 밖에 나왔으면 그 라면 안 먹어요.
주식으로 내가 주진 않지.
나 일주일 5번 먹는다.
근데 그제, 이게 그제, 근데 그제.
우리 한 아침에 학교 가면서 막 뭐 말하고
어?
원래 아들 때는 밥보다 라면이 더 좋아하긴 한데 라면은
아니, 접시 위에 올려놔.
막창이 깨지지가 않아.
얘네.
연막 다
상태 맛있지?
와,
막상 이게 땡기네 파네.
장수 물티슈 있어요.
에?
물티슈.
예.
녹아본다 막창이.
우리
자, 물티슈 준다.
나는 막창이 다 막창이 똑같고 구막창이 구막창이 뭐 맛있는 뭐 이거는 약간 느낌이 다르네.
어.
일반 막창하고 완전히 느낌 다르네.
연하긴 연해. 이게 연하다.
한 번 먹으면 맛있는데, 두 번, 세 번 먹으면 이제,
연한 거야. 나도 얘기했다.
연한데.
근데 아들하고 여자도 되게 좋아해.
아니, 처음 먹으면 맛있어.
우리는 약간 되게 달달해 보니까는.
요즘 대세가 이 연막.
내가 또 맛있으면서 또 봐라.
아니, 처음 맛있.
아유, 아유, 부드러워.
그렇게 맛있어.
근데 이런 게 또 빨리 끝난대. 이 음식도 유행이라 가지고.
맞아.
아니, 한두 번 먹는 때는 진짜 화사하고 먹겠는데, 이것도
뭐 한두 번 먹지 얼마나 먹겠노? 이거 참.
어, 맞아.
내가 오늘 진짜 조개구이 세 번째인데, 아, 오늘이 제일
꼬마.
네?
아,
우리
계속
그러면 조개구이 제일 싫은 게 키조개. 제일 맛없어.
그거 간간 맛있는 거.
근데 쪼매난 거 뭐, 그거는 뭐 하얀 거 백합이 하나 백합.
그게 맛있는
어, 그게 맛있어.
이거 있잖아.
게
자, 이거 놔둬라. 뭐 진짜.
백합, 동주 뭐 이런 거.
예, 그렇죠, 그렇죠. 키조개 맛없어.
이거 뭐.
이게 나 키조개 빼고 그 대신 딴 거 넣으려고 그래.
그래.
예.
예전에 한 개가 비싸더라고.
나 비싼데 맛이 없어.
장은 다 돌아가자. 장 썼나? 썼나?
그게 자리 다 차지고.
이거는.
그거 안 써.
자.
고구마 두 개.
그치.
반찬은 그거
통닭하고 먹나?
감사합니다. 그거 맛있게 생기는데.
네.
그 제가 요랬는데.
그래, 가오리 맛있더라.
와, 이제 가을이 되다 보니까 시원합니다. 와, 던져놔야지 한 시간 되는데 한번 던져볼게요. 야, 여기는 가덕도, 천성항입니다. 천성항. 아, 이 사적 안에가
아니야.
이거 할 데가 없는데.
일본계 아니다. 이렇게 걸어가는 것 같아요.
저 캠핑 이제 허용 데가 있는 것 같은데.
잘하네.
아, 우리가 차 대기가 마땅치 없어갖고 이거 많이 개선해 놨네요. 이거 원래 이런 데가 없었는데 캠핑도 모아도록 되어 있는데 이래 할 수 있도록 해놔놓은 거 보면
아빠랑 갈래?
참 좋네요.
아빠랑 갔다 와볼래?
우리는 다음 저 집 한적한 데 가가 국수를 한 그릇 먹고 가겠습니다.
여기는 신항 넘어가는데 여기가 구멍, 아, 장항고개네요. 장항고개. 이거 앞에 보이는 데가 부산 물류의 1번지 부산 신항입니다. 여기는 부산 신항이고요. 컨테이너 부두. 아, 저쪽에 차가 너무 많아갖고. 여기 보시면 신항이에요. 가득고 안에도 여기가 고개거든. 차들이 다 가야 되겠네. 해가 나요. 더워갖고. 아, 날씨가 너무 좀 그늘은 시원한데. 아, 화장실도 있고 그러네요.
자기야, 후라이팬에다 호박도 살짝 볶아보자. 이게 삶을 때 넣고 이게 다 부서지더라.
아, 저 에어컨 안에 시원하네.
계란지단. 그래, 이 정도면 뭐. 보다 호박 이거 살짝 볶아보자.
너희들 가만있어.
잠깐, 잠깐, 이거 잠깐 채 썰을 때 불 약간 살아 바로 다.
안 참는데.
이 따그리 해가 다소 깊고요. 다 밀리 내려가갖고 막 점심을 이 차 안에서 그래 보죠. 저는 신항인데 신항 앞에 길바닥에서 먹고 있습니다. 되게 맛있습니다. 이번에도 이틀 잘 놀고 진해 여행을 마치고 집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이번 이틀도 즐거운 캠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